최근에 영상 컨텐츠를 많이 못 만든 이유 중 하나가 뭐냐면 하고 싶은 이야기가 없어서였어요. 요즘 따라 제가 만들고자 하는 영상 대부분이 뭐 리뷰 이런 거지 않습니까? 사실. 비 오네. 그리고 지금 태풍 타파의 영향으로 지금 이제 비가 내리고 있는 중이긴 한데 저는 당당하게 비 맞고 갑니다. 물론 지금 벗겨지고 있는 중이긴 하지만 산성비 좀 맞는다고 머리털이 빠지는 것도 아니고. 잠시 갔다 오겠습니다.
예, 갔다 오십시오. 내가 만약에 내일 불러면 안 하면
오늘은 부산 마술 모임도 있지만 부산 대학생 마술 모임도 따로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좀 많이 바쁜 날이에요. 왜냐면 아쉽게도 오늘은 부산 대학생 마술 모임이 마지막 날입니다. 아쉽게도. 이제 왔어요? 아, 10분 늦는 다음에.
쓰레기지.
<laughs> 야씨, 나 일부러 천천히 왔는데 3시에 모임이라서 3시 저기 도착해서 놀고 있었는데 딱 맞춰서 왔잖아.
딱 맞춰서 잘 왔네요.
왜 이렇게 양심이 없어, 양심리스들아. <laughs> 이야, 씨, 오랜만이네 다들. 오랜만이네.
어제 민석이 하루를 자도 돼.
1, 2, 3 하면 놀랍게도 그 동전이 바뀌게 돼요.
어제 민석이
세상에. 자, 확인해봐요.
아니. 그 민석 이게 뭐야?
뭐 특별한 헤게모니아.
이게 뭐야? 땀이 너무 없는데?
1, 2, 3 하면 놀랍게도 동전이 바뀌게 돼요.
미쳤다 진짜.
마지막 모임인가 이게? 그래서 올해 마지막 모임이네. 지금 수비대 있다 저기. 수비대에서 먹으면 된다. 나는 이제 저 코드지로 넘어가야 된다.
아, 나 인상하고 계세요?
난 어? 코드지 저쪽에. 코드지라고 있다. 전담 카페.
일단
아니 나 괜찮다. 다음에 재밌게 놀아라.
네.
결국에는 필요하다는 얘기는 하고 결국에는 적극성은 없고 뭐 어째 되노 이걸.
네, 말이 좀 뭐.
일단 수정이가 하드 캐리는 했는데 난 모르겠다. <laughs> 올라가자. 아따 진짜 애매하다. 그래서 결론은 뭐지? 일단은 유지되는 기가 뭔데?
어?
유지되는 기가 뭔데?
일단 수정이 유지됐으면 하는데
다들 유지됐으면 하겠다는 말을 많이 하네. 그래. 결국에는 유지가 되는 거가.
이제 필요에 따라 달라지죠.
일단은 두 개의 마술 회장을 하고 있는데 하나 내려놓은 거에 대해서는 존나 기쁘네.
저도 끝났습니다.
드디어 끝났다.
안녕하세요.
왔네.
사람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 시간이 갈수록 많아지고 있어요.
저 맨 안쪽에 앉아 있게요. 원래 나의 자리로.
사장님, 선물 받았습니다.
오! 오!
오,
야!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야! 야, 패드! 야!
이렇게 하려다가
야, 중고장터!
와, 중고장터, 오, 저표,
중고나라!
좋아 좋아 좋아.
갤럭시 폴드, 델폴.
오, 중고장터! 오, 왜 이리 무거워요? 통나무네?
근데 이거 무거운 게 좋아요. 이게 무게 잡아줘요.
아.
진짜로.
<laughs> 와, 바람 봐. 와, 미쳤다. <laughs> 바람 봐라.
아, 우리 마당. 아, 비 오고 하니까.
아, 야, 야, 다 먹네.
부산 무덤이구나. 지역센터로 버리고 가야겠는데?
<laughs> 지금 제가 현재 가입하고 있는 모임의 개수는 총 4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제가 만들었고 지금도 운영 중인 부산마술 동호회. 두 번째는 제가 만들진 않았지만 한때 제가 부산마술 연합 동아리를 운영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보셨다시피 오늘에서야 회장이라는 직책을 떠났지만, 그리고 세 번째는 독서 모임, 이것도 운영진이고, 네 번째는 거의 반 운영진에 가까운 독서 모임을 참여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제가 모임의 개수가 많은 이유는 뭔가 사람들과의 소통을 통해서 뭔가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이 틀릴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싶었거든요. 사람이 혼자 있다 보면 많이 고지식해지고 아집이 생기면서 흔히 말해 꼰대가 되기가 싫었기 때문에 사람들과의 관계를 어떻게 다뤄야 될지, 그리고 사람들과 만남을 통해서 배워갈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으로 얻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많은 모임을 참석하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이것 또한 모임의 개수를 줄인 거예요. 그런 저에게 특이한 점이 한 가지가 있다면 바로 혼자 있는 거를 너무 좋아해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제가 하고 싶은 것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 하고 싶은 것들을 충족하기에 너무 급급한 거죠. 내 혼자 살기가 너무 바쁘다 보니 뭐랄까 혼자 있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많이 행복해진다 할까요? 아무튼 이렇듯 제가 모임에 대해서 좀 많이 집착에 가까운 듯이 많이 활동하고자 했던 이유는, 이렇듯 혼자 있을 때는 에너지가 쌓이는데 이 에너지가 너무 쌓이다 보니 넘쳐 흘러서 그런 에너지를 어떻게든 표출하면과 동시에 스트레스를 풀어야 되기 때문에 모임을 이렇게나 많이 활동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모임을 많이 활동함과 동시에 결국에는 지치게 되더라고요. 나 혼자만의 시간이 점점 줄어듦에 따라 에너지가 충전이 안 돼서 말이죠. 그래서 최대한 줄인 게 딱 4개가 저에게는 가장 적정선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모임이 끝난 다음엔 이렇게 주말에는 집에서 영상 편집을 하고 하루에 한 주가 끝나게 돼요. 물론 영상 편집 중간에 매주 정기적으로 일요일 밤 9시에서 10시 사이에 방송을 하죠. 그리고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있고, 항상 좀 걱정인 게 매번 마술 이야기만 하다 보니까 새로 오신 분들과 함께 소통도 해보고 싶었는데 그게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 조금 걱정이기는 합니다. 사실 제 채널은 마술 채널이 아닌데, 아 참 다들 마술을 <laughs> 하시는 분들이 하니까. 아무튼 이렇게 태풍이 와서 하고 싶었던 이야기를 밖에서 많이 하지 못해서 좀 많이 아쉬워요. 그럼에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Thank you! 우와! 우와! 우와!
안녕하세요. 안 다쳤어요.